태양광 모듈은 햇빛을 받으면 디씨 전압을 발전합니다. 태양광 모듈과 케이블이 손상되지 않는다면 운영자에게 감전 위험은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발전소가 오랜 시간 가동되면 모듈이나 케이블 피복이 손상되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태양광 모듈이 표면 손상만 있어도 작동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손상된 모듈의 전압과 전류를 방치하는 것은 곧 위험의 시작입니다. 화웨이는 옵티마이저의 Rapid Shutdown 기능을 통해 전압을 빠르게 낮추고 현장 운영 및 유지보수 인력의 안전을 보장합니다. 화재가 발생해서 모듈이 불에 타더라도 빛이 있는 한 불에 탄 모듈은 여전히 높은 전압을 발생시킵니다. 이때 소방관이 소화수 살포를 통한 진화를 진행한다면 전압이 갑자기 상승해 소방 인력이 감전될 수 있습니다.
光发电有一个特点，通俗的叫光电伴生，有光就有电，即使在断路的情况下，这样的危险电压依然存在。
그렇다면 화웨이의 optimizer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까요? 화웨이 optimizer를 적용한 태양광 발전소는 Rapid Shutdown 기능을 통해 전압을 안전 범위까지 신속하게 낮출 수 있습니다. 이때 바로 물을 뿌려 화재 진압을 할 수 있습니다.
加装了组件级关断装置以后，可以将电压限制在安全电压以内，可以保证我们现场作业人员，包括消防人员的人身安全，可以防止次生灾害的发生。安全是基础，可靠是保障，效率是目的。没有安全保障的电站，其他的无从谈起。我希望和期待各方协同光伏产业安全可持续发展做出贡献。